자, 눈과 뇌의 잠재 능력을 개발하는 거다. 눈의 그 간상체, 추상체, 뇌의 그 1000억 개 된 이상의 그 뉴런들을, 예, 잠자는 뉴런들을 깨워서 활성화시키는 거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방법에 들어가면 이제 학습 체조, 그 다음에 집중력 훈련, 시폭 확대, 시지각, 뇌기능의 활성화, 문장 적응 훈련, 이해 능력 개발, 육성. 그래서 요 과정이 약 15시간에서 30시간 소요된다. 책을 여기서 110권을 읽어야 초급이 끝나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거 그러면 검증이 됐느냐? 1900 몇 년도죠? 예, 84년도에 일본 동경의과대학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그때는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30년 뒤떨어졌다 그랬어요. 근데 후진국에서 이걸 배워가지고 아, 이게 정말 실효성 있냐 없냐를 동경의과대학에서 실험한 결과 예, 나왔어요. 뇌파가 알파 상태에서 예, 제 이론이 맞다는 게 증명이 돼서 일본에 많이 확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과정이 초급 15시간에 30시간, 중고급 이거 합해서 15시간 내지 30시간. 그래서 최단 시간은 30시간 아니면은 60시간 이내에 가능하다. 예, 하루 종일 하면은 5일에서 열흘 이내에 가능하다. 그러면 5일이나 열흘 투자해서 내 인생이 바뀌고 우리 자녀들이 인생이 바뀐다면은 투자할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뭐 확실합니다. 그거는 제가 이 잠실 지역 92년부터 97년까지 5년 동안 15팀을 그룹 지도를 했어요. 예, 한영외고에서 전교 수석 나오고 경기고등학교 수석이 나와가지고 어머니들이 줄을 섰어요. 줄을. 일요일 날은 제가 10시간 했습니다. 새벽 6시에 외고생, 한영 외고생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10시 반에 끝났어요. 예. 그래서 두 가지가 궁금하대요. 체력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그 돈 벌어서 다 어디다 싸놨는지. 예. <laughs> 예. 자, 넘어갑니다. 자, 효과, 뭐, 모든 분야, 아까 얘기했죠. 책 읽는 거, 그 다음에 공부하는 거, 그 다음에 건강까지 좋아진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IQ, EQ, AQ, M, C, HQ 이 다섯 가지 지능이 올라간다. 예, 이것은 창시자들이 따로 있어요. 이걸 제가 보완한 거예요. 우리가 신원 서판이 시대가 있었죠. 예, 지금은 이 7Q 시대예요. 7Q. 그래서 제가 이 7Q라는 전뇌개발 7Q라는 책을 제가 썼어요. 내가 7Q. 예.